현재 슈렐리아의 버프로 인해 룰루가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11.8 패치 때 이제 라이엇이 슈렐리아 궁가를 이렇게 변경을 시켜줬죠. 자신을 제외한 아군 챔피언을 강화하거나 보호하면은 자신과 대상 이동 속도가 1.5초 동안 25% 증가한다고 했고, 스킬 가속도 이제 붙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아졌어요. 룰루랑 완전 찰떡궁합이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룰루 마스터를 가기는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패치 되기 전에 였어가지고 월석으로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강등당해가지고 다이아 1에 있긴 한데 지금 저도 룰루로 꿀 빨려고 합니다. 이제 <laughs> 룰루로 티어 좀 올려야죠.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11.9 패치에서 대놓고 룰루를 쓰라고 또 버프를 해줘요. 미묘한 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W 재사용 대기 시간 1초가 준데다가 아군에게 사용 시 추가 공격 속도를 아군에게 5%나 더 줬기 때문에 초반에 감사하긴 하죠. 근데 버프 해주는 건 좋은데 그만큼 밴되거나 뺏겨버려가지고 좀 걱정은 되는데, 근데 이게 사실 룰루 충분히 패치 전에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버프 안 해줬어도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뭐 이제 라이엇이 룰루 그냥 쓰라고 하는 거죠. 이제 룰루 장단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장점, 일단 첫 번째, 받아치기가 좋아요. 들어오는 적들 상대로 카운터치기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util 서포 중에서 현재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킬 세트이 바뀌지 않는 한 util 서폿이 이제 암흑기를 가질 때도 룰루는 항상 준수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초반 짤짤이가 세고 후반을 가도 아군 지키는 능력이 뛰어나서 굳이 무리하지 않아도 그냥 후반 가면 약간 이긴다는 마인드로 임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좋다 이런 느낌. 그리고 네 번째는 웃는 게 매력적이에요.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수동적이고 물몸이죠. 그리고 두 번째, 라인전에서 죽으면은 좀 힘들어요. 그런데 현재는 OP라서 처음에 죽어도 계속 죽지만 않으면 후반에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는 스킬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 그러니까 처음에 좀 접하시는 분들은. 네 번째, 선픽하기에 살짝 부담이 돼요. 이제 자신만 있으면은 선픽 카드로 꺼내서 해도 되긴 하는데 이제 카운터 맞으니까 그런 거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뭐 제가 룰루에 자신감이 있어서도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사실 룰루 저는 선픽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좋을 때는 뭐든지 OP챔은 선픽해도 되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OP챔이겠죠. 그래서 이제 총평 들어가면은 util 서포터를 할 거면은 룰루로 추천하고, 항상 무난한 챔피언이라 다룰 줄만 하면 좋아요. 이번에 버프를 많이 먹긴 했는데 이러고 나서 너프를 먹어도 저는 계속 쓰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한 번에 물려서 터지는 거 아니면은 팀원에게 도움이 많이 되며 암살자 등 진입하는 적 챔피언들을 변이 맞으면 좋아 죽습니다.
대신 소위 말하는 저 티어 구간에서 티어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 사용하는 거는 좀 비추천드려요. 룰루가 주도해서 캐리하기 힘들고 데미지도 나오는 게 아닌 더라 양학하는 게 아니라면은 좀 팀원에게 몸을 맡기는 듯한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도 룰루를 사랑하신다면 인내하면서 천천히 묵묵하게 본인 역할을 잘 수행하시면 언젠간 올라갈 거라 장담합니다. 저는 룬을 거의 이렇게 고정합니다. 룰루는 보조하는 util형 서폿이기에 아군을 지키는데 적합한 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룬은 이제 취향이라고 하죠. 일단 저는 수호자, 라인전부터 한타까지 본인과 아군 생존에 좋아요. 대신 수호자 막 터뜨리면 안 돼요. 막 쿨이 좀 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leash하는데 정글한테 쉴드를 쳐서 수호자를 허무하게 써버린다던가, 상대가 주는 데미지가 약한데 원딜 옆에 붙어서 혹은 쉴드를 줘가지고 수호자를 터뜨려 낭비한다던가 그러면 안 되겠죠. 그 다음 룬은 생명의 샘, 이제 아군의 체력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룰루의 QWR에 생명의 샘이 적용되기에 좋고요. 지속적인 견제가 가능하시면은 보호막 강타도 써봄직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좀 더 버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뼈방패, 라인전에서의 탱킹력 상승, 말 그대로 라인전을 위해서 듭니다. 재생의 바람은 제가 체감을 잘 못하겠어가지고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소생, 룰루의 쉴드와 궁의 효과를 강화. 룰루는 쉴드를 주면서 아군을 보조하는데 특화된 서폿이라서 이 룬을 듭니다. 시너지가 되게 잘 맞아요. 상대가 이제 CC가 되게 많다고 하면은 이거 무슨 불굴의 의지? 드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잘 모르겠네요. 그냥 어차피 룰루가 뒤에서 생존하는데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비스켓 배달, 라인전을 위한 비상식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룰루는 계속 스킬 쿨을 돌리면 좋은 챔피언인데 초반에 견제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mana가 좀 부족할 때가 있거든요. 이 룬이 그거를 커버해주고 mana도 영구적으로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되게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우주적 통찰력, 쿨감 때문에 가는 거죠. 스킬 쿨을 계속 돌려주는 룰루에게 있어서 좋은 룬, 추가로 소환사 주문 가속까지 있어서 저는 이게 되게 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공격, 유연, 방어, 이게는 상황 따라 가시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쿨감을 중요시 여기는 편이라서 쿨감 여기 하나 넣고 적응력 넣고 방어를 넣는데 상대 bottom이 만약에 AP라면은 뭐 방어가 아니고 마저 뭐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들 수가 있겠죠. 이게 추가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때, 즉 자신감이 넘쳐나고 라인전 이긴다 그냥 이제 그러시면은 콩콩이를 드셔도 됩니다. 이제 룰루가 초반에 약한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콩콩이로 추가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하신다면은 콩콩이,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 주문작렬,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비스킷, 우주적 통찰력에다가 이거 세 번째로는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고 취향입니다. 대신에 상대가 이제 들어오는 챔피언이라든가 아군을 물 수 있는, 그러니까 룰루를 물 수 있는 애들이 많으면은 그냥 수호자를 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레오나, 쓰레쉬, 블리츠 막 이런 거면은 3렙 전까지는 견제를 할 수 있긴 할 텐데 굳이 콩콩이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견제하다가 터지는 거는 네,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호자 들고도 견제는 할 수 있으니까 수호자 드세요. 스펠은 점화 아니면은 탈진 그 중에 선택하고 점멸은 무조건 드셔야겠죠. 이제 라인전을 이긴다 하면 점화고 당연히 상대 유미, 문도, 블라디 같은 애들 이제 healing reduction 필요하면은 점화를 들고 또 아군의 드레이븐 같은 애 있으면은 점화 드는 게 좋아요. 이제 라인전을 이기려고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암살자나 순간 폭딜 그런 게 있으면은 탈진을 드는 게 맞고요. 상대 암살자나 들어와서 폭딜 넣는 애들 등 2명 이상 있으면은 탈진 드시고요. bottom 같은 경우는 트타나 이제 순간 들어온 애들 있으면 탈진 나쁘지 않아요. 룰루가 받아치는데 특화된 챔피언이라 탈진이랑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탈진이랑 이제 그 뭐냐 변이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힐에 대해서는 솔직히 우리 원딜이 방어막이나 정화 등 힐이 아닌 다른 스펠을 든다고 해서 본인이 힐을 들 필요는 굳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라인전이 너무 힘들 것 같으면 힐을 들기는 하는데 그냥 탈진이 더 나아 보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아군 원딜이 힐을 달라고 요청을 하면은 들어주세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스펠들은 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나중에 버프를 맞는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막 new meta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그때 연구가 되면은 그때 되세요. 이제 룰루 스킬 트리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E 아니면은 W를 선마를 하고요. 우선 뭐 다들 아시다시피 룰루가 들어오는 챔피언을 받아치기에 좋은데 변이가 중요하다고 느끼실 때는 라인전을 위한 shield E를 3번 찍고 W 선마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룰루 W buff가 되면서 shield E 찍고 그냥 W 선마하는 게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1레벨 Q 아니면은 E를 보통 찍는데 웬만하면은 Q 찍고 라인 푸시 해가지고 선 2렙 노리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게 아니면은 E 찍고 본인에게 쉴드 씌우고 뭐 평타 견제, 딜교를 노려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1렙에 W를 찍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을 텐데 굳이 뽑자면은 유미 상대로 1렙 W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W cool이 길고 데미지나 쉴드 넣는 스킬이 아니라 가지고 1렙 때 굳이 쓸 필요가 없는 스킬인데 만약에 1렙에 유미가 밖에 나와가지고 평타 짤짤이 넣고 까분다 하면은 W로 변이시켜가지고 상대 원딜한테 못 들어가게 이제 한 다음에 원딜이랑 같이 유미 패시면 됩니다. 일단 제 룰루 키 세팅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다 체크해 놓은 상태에서 Q 빼고 나머지 W, E, R 모든 것들은 스마트 키죠. 이제 그 이유가 Q는 이렇게 보면서 써야 되기 때문에 Q를 일부러 스마트 키를 사용하지 않았고, 다른 것들은 W, E, R은 전부 다 buff이기 때문에 사거리만 이렇게 그냥 알고 체크만 하면 돼가지고 바로바로 사실 스킬을 이렇게 넣어야, 바로바로 스킬을 이렇게 빨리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스마트 키를 쓰지 않, 그러니까 스마트 키를 씁니다.
Minions have spawned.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minion이라든가 주변에 있으면 겹치니까 가끔씩 minion한테 E가 써진다던가, 그러니까 원치 않는 대로 써질 수가 있잖아요, 스킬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 쭉 내려가시면 첫 번째에서 이게 Target Champions Only 있거든요. 챔피언만 조준하기. 저는 이걸 T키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커서에 이렇게 on off 설치용으로 했는데, 이거는 게임 가가지고 여기 Treat Target Champions Only as a toggle 이런 식으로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스마트 키를, 아니 스마트 키가 아니고 이렇게 챔피언만 조준하는 키를 딱딱 딱딱 이렇게 on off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ff를 제대로 좀 정확하게 씌워주고 싶을 때는 저는 T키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buff를 아니면 공격을 해주고요. 어차피 A키 눌러도 되니까 이렇게 챔피언만 조준해도 이제 오른쪽 마우스로 제가 공격은 잘 안 하거든요. A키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써도 딱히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 썼으면은 이제 다시 T키 눌러서 한번 눌러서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저는 게임을 합니다. 일단 룰루에겐 요정 픽스가 항상 함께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친구죠. 항상 픽스가 룰루랑 같이 다니는데 E를 쓰면은 그곳으로 픽스가 붙거든요. Q도 룰루 자신과 픽스가 쓰는 거라 투사체 두 개가 나가는 거고요. 평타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룰루 Q, slow 무시 못합니다. 라인전에서 상대가 멀 때 견제하기. 이제 minion에 E 쓰고 Q로 적 맞추고 라인전 후에서는 slow로 묻히는 용도로 하겠죠. 보통 룰루가 뒷포지션이라 아군에게 E shield 걸어주고 아군 앞에 있는 적을 Q로 맞추잖아요. 타릭 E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룰루 W, 어쩌면은 룰루 존재의 이유죠. 들어오는 적 변이, 적에게 시전하면 다람쥐로 변해서 이동만 가능하거든요. 수은 정화로만 풀리고요. 그런 걸로 풀리고요. 암살자들한테 변이 걸면은 애들이 되게 좋아 죽습니다. <laughs> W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면은 룰루를 아직 많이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W를 아군에게 쓸지 적에게 쓸지 헷갈리실 텐데, 처음에 어려울 때는 그냥 W를 아끼시고 들어오는 적, 원딜을 노리는 암살자 등에게 변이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추격을 할 때는 이속이 필요하니까 W를 아군한테 걸면 되고요. 또 예를 들어서 아군이 징크스, 트위치, 베인 같은 평타 기반 원딜일 때는 W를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대신 주변에 적이 없어야 해요. 본인이 변이를 걸 거리가 안 될 때라던가 그럴 때 이제 아군이 근처가 있고 그러면 그때 쓰는 거죠.
합류를 할 때 본인에게 W를 사용해서 빨리 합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단 W 쿨로 인해 중요한 순간에 W를 사용 못하는 일이 없어야 해요. 그래서 저는 한 대충 우물에 나와가지고 W를 두 번 쓰고 나면은 이제 거의 라인에 도착하거나 도착하고 나서 W 쿨이 좀 이제 있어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W 사용하는 판단이 어려울 때는 그냥 무조건 W 아끼시고 들어오는 적한테 쓰세요. 그게 좋습니다. 탈진을 들었을 경우 또 이제 추가적인 건데 적에게 동시에 탈진, 변이 아니면 변이 탈진을 걸면은 아까우니까 나눠서 쓰세요. 들어오는 적이 2명 이상일 때는 한 놈에게 탈진, 한 놈에게는 변이 먹이시고 한 명이면은 처음에는 변이 넣고 끝나면은 탈진 넣기 등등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쓰세요. 그래서 변이를 넣어도 바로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면은 탈진을 먼저 넣어서 데미지를 감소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챔피언 로딩창에서부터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떤 놈에게 탈진을 넣을까? 어떤 놈에게 변이를 넣을까? 계속 그 상황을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그리시면 좋아요. 네, E 보호막이죠. 웬만하면 아군 지키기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호막. 처음에는 쉴드를 제 타이밍에 쓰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제 숙련이 되면은 날아오는 스킬을 리듬 게임 하듯 막을 수 있겠지만은 그런 게 아니라면은 2.5초 동안 보호막이 유지가 되니까 싸울 때 미리 걸어두세요. 그리고 아군 미니언 잘 먹게도 도와줘요. E가. 예를 들어서 초반에 미니언이 타워에 박힐 때 원거리 미니언은 타워 한 대, 평타 두 대잖아요. 그런데 원딜한테 이 쉴드를 걸어주면은 그 픽스가 원딜에게 붙기 때문에 추가 공격을 해줘요. 그래서 타워 한 대, 평타 한 대로 아군이 원거리 미니언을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빨리 미니언을 밀 때 아군에게 그냥 쉴드 넣어주세요. 후반에는 수시로 원딜에게 걸어주시고요. 이 사용법은 또 얘도 마찬가지로 스킬을 아군에게 혹은 적에게 선택해서 시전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오히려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냥 잘 모르겠을 때는 그냥 이 쉴드는 아군에게 써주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적이라든가 미니언한테 쓸 필요 없이. 그러고 숙련되면은 이제 응용을 할 수가 있겠죠. 라인전에서 견제를 빡세게 하고 있을 때 마나는 충분하고 피를 더 깎고 싶다면은, 그러니까 짤짤이 계속 넣고 싶으면은 E를 적에게 써서 데미지를 주고 Q로 추가 데미지를 더 넣으시면 됩니다. 사거리가 안 된다면은 아군 미니언 혹은 적 미니언에게 E를 써서 픽스를 보내고 그 거리에서 Q로 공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적 위치 밝히기. E를 적에게 쓰면은 그 대상의 위치를 4초 동안 보여주거든요. 이 거리가 된다면은 도망가는 적에게 묻혀주시면은 좋겠죠. 그리고 추가로 슈렐리아 버프로 인해 아군에게 W나 E buff 같은 거를 걸어주면은 본인과 버프를 받은 사람의 이속이 같이 증가합니다. 마나 고갈이 나지 않는 선에서 계속 버프를 걸어주셔서 이속 증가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되게 지금 좋죠. 그리고 궁극기, 또 다른 사기 스킬이라고 볼 수 있죠. 궁 사용법을 알려드리면 일단은 스킬 설명에도 있듯이 궁을 본인 아군에게 써주면은 추가 체력을 얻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방어막이 아니고 체력을 주는 거라 일단 되게 좋고 주변 적들은 airborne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적에게 슬로우도 주는 거라 진짜 약간 모든 걸 갖췄다고 봐야죠. 초반에 궁이 있을 때는 포커싱 당해서 체력이 낮은 아군을 급하게 살릴 때 쓰면 됩니다. 보통은 궁이 E보다 사거리가 더 길기 때문이죠. 우리 원딜이 잘 컸을 때는 원딜이 잘하거나 잘해서 잘 컸으면은 궁을 끝까지 원딜을 위해서 아끼세요. 그냥 다른 아군 죽더라도 거기에 궁 써주지 마세요. 대신에 뭐 중요한 순간에 살려야 되면 살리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 판단은 좀 숙련이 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아군이 상대에게 이니시 열어서 진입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헤카림이나 자르반 등 이니시를 상대한테 이렇게 잘 걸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거리가 되면은 그냥 바로 궁을 걸어서 적 여러 명 airborne 띄우는 연계에다가 슬로우까지 묻혀서 그냥 다 잡아버리면 됩니다. 이럴 때는 궁을 아끼지 말고 과감하게 써주세요. 본인에게 궁을 쓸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일단 당연하게도 적이 나를 죽이려고 붙으면 궁을 써야겠죠. 그거 말고도 타워 다이브를 한다던가 본인이 먼저 타워 어그로를 막고 적이 근처에 있으면은 본인에게 궁을 써서 체력 회복과 상대 airborne을 노려서 깔끔하게 잡고 나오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궁을 언제 잘 쓸지 모를 때는 적이 들어와서 피가 낮은 아군한테 그냥 궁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스킬인 룰루 컨트롤 4. 자, 이제 룰루 아이템입니다. 첫 시작 아이템을 이제 고민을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주문도둑의 검을 갈지 고대 유물 방패를 가야 될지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주문도둑의 검을 가게 될 상황은 라인전 견제가 쉬울 때, 계속 짤짤이로 돈 수급이 수월할 때 갑니다. 그러니까 즉 첫 선푸시를 잡을 수 있을 때 가는 게 좋겠죠. 여기에 기본 마나 재생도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대 유물 방패는 좀 사려야 할 때 혹은 안전하게 돈 수급을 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상대가 레오나, 쓰레쉬 막 그런 거면은 안전하게 방패 가셔도 됩니다. 초반에는 짤짤이 넣고 견제하기가 나쁘지는 않은데 얘네가 갱 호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점멸 쓰고 CC 나오면은 답이 없어서 그래요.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죠. 추가로 고대 유물을 구매하시면은 대포는 무조건 드셔야 돼요. 그리고 근거리 미니언으로 돈 수급해야지 원거리 미니언 먹고 막 대포 놓치거나 막 그러면은 와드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주문도둑검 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되면은 웬만하면 주문도둑 가는 게 좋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초심자분들, 이제 고대 유물방패를 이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주문도둑검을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느끼는 게 로밍을 가는 것도 중요한데 원딜을 케어하고 bottom에서 우직하게 있으면 어차피 후반에는 룰루가 더 좋아지니까 그렇게 bottom에서 경험치 먹고 돈 수급을 빨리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추가로 룰루는 처음 1렙에 와드 받고 이제 오라클로 바꾸는 플레이가 솔직히 저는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럴 상황도 있기는 할 텐데 뭐 그냥 와드 아끼시고 푸시해가지고 선 2렙 잡고 웨이브 상대 타워로 꼬라가지고 적들이 미니언 먹고 있을 때 적정글 들어가서 와드 박아주면은 되게 좋아요. 뭐 정말 인베, 방어 등 이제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와드를 써야겠지만요. 그리고 지금 현재 op.gg를 보시면은 이제 슈렐리아의 승률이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월석 재생기도 좋기는 한데 슈렐리아가 저는 지금 현재로서 이속과 그런 것들을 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코어는 무조건 그냥 슈렐리아 빨리 띄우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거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 쿨감신 사는 거 잊지 마시고요. 50원 가격 인상이 되었어도 여전히 좋습니다. 그리고 슈렐 하위 아이템에 둘 다 스킬 가속이 붙어 있어가지고 무엇을 먼저 사든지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슈렐 하위, 그러니까 슈렐리아 이거 하위 아이템이 점화석, 그 다음에 그 뭐냐 이거 밴들유리 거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체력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처음에 점화석을 가는 게 맞고, 라인전이 좀 유리하다, 수월하다 그러면은 밴들유리 거울을 먼저 구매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슈렐이 버프를 계속 주는 룰루랑 잘 맞아요. 계속 버프 쿨 돌리면서 이속 증가랑 이제 뭐 도망가거나 쌈 싸먹을 때 슈렐리아 액티브 아이템이니까 그냥 켜주시고요. 슈렐 나오기 전에는 좀 최대한 돈을 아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제어ward를 이제 많이 사는 편인데 슈렐 나오기 전까지는 하나씩 정도만 사고 나온 후에 이제 집 갈 때마다 두 개씩 구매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월석 재생기를 사용할 당시에 상대 치감이 많을 때는, 그러니까 치감이 많이 필요할 때는 제가 1코어로 이거 화학공학 부패기를 먼저 갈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슈렐리아 먼저 가시고 뭐 급하면은 그러니까 2코어로 화학공학 부패기를 뽑으시거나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2코어는 유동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서폿은 2코어부터 템이 늦게 뜨기 때문에 슈렐 떴으니까 이제 그냥 와드 구매하시고 시야 장악에 힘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천히 뽑는데 보통은 흐물지, 그러니까 흐르는 물의 지팡이 vs 불타는 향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이제 흐물지라고 할게요. 그래서 흐물지는 이 AP 향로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AP가 잘 크고 원딜이 진 같은 거 막 그러면은 흐물지 가시고, 원딜이 베인 막 그런 거면 평타 기반 원딜러면은 향로를 2코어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화학공학 팩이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 막 문도, 블라디, 소라카 등등 힐링으로 떡칠하는 애들이 있으면은 2코어로 충분히 갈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미카엘 같은 경우는 상대가 CC가 진짜 다 하나씩 가지고 있을 때 가세요. 그런 게 아니라면은 그냥 슈렐, 향로, 흐물지 이렇게 3개 가시고, 보통 게임이 끝날 텐데 만약 진짜 후반전이면은 부팩이나 미카엘 혹은 뭐 구원까지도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서폿은 와드석하고 핑와 자리는 항상 꼭 남겨두셔야 되기 때문에 네, 그 다음 코어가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뽑기가 은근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템에 있어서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제어와드는 꼭 들고 다니세요. 제발 많이 사셔서 박으시길 바라고요. 또 이런 아이템들 설명들 본인이 써야 되는 것들은 전부 다 좀 이렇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 글자 하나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